7월 18일 금요일 아침을 여는 한 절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2장 11절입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하늘에 큰 전쟁이 있었습니다. 사탄은 성도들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참소하며 교회를 향해 맹공격을 퍼부었습니다. 또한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고소하여 우리가 믿음에서 떨어지도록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남김없이 지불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 쏟아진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사단의 입을 영원히 닫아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사탄을 이긴 것입니다. 아울러 주의 말씀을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승리에 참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사탄의 교묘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사탄은 육신의 질병이나 경제적 어려움을 주 무기로 삼지 않습니다. 사탄은 내가 이러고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냐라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은 우리의 구원 자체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단의 공격을 무력화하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단이 여전히 교회를 삼키고 성도인 우리의 믿음에 흠집을 내기 위해서 온갖 공격을 퍼붓고 있지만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낙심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모든 위협에서 우리를 건지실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계속 싸우고 환난 중에서 그리스도의 승리를 확신하며 기뻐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계획에는 실패가 없음을 믿고 강하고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함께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자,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자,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내 영혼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